집을 깔끔하게 만드는 꿀템 공간과 효율을 동시에 잡는 분리수거함 비교. 이 제품은 코멧 다용도 데일리 분리수거함 쓰리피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이 수거함은 세 개의 분리된 공간을 제공해 재활용, 일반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를 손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특히 이 수거함의 장점은 가벼운 무게와 손잡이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입니다. 청소가 용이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. 물론 뚜껑이 있어 악취를 막아주고 디자인 또한 심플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 하지만 용량이 다소 작아서 대가족에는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. 전반적으로 코멧 다용도 데일리 분리수거함 쓰리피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작은 가정이나 좁은 공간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모노플랫 삼 단 가정용 분리수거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개당 이십 리터의 용량을 자랑하며 깔끔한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버튼형 형태로 손쉽게 열 수 있어 편리하죠. 구성은 세 개의 분리수거통과 바퀴가 달린 거치대로 되어 있어 이동도 간편합니다. 또한 리필 봉투를 교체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세척도 쉽고 위생적입니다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디자인적으로도 심플하고 깔끔하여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어 쓰레기 종류별로 구분하기도 용이하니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이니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가정용 분리수거함 스탠드 Jeepsaram입니다. 이 제품은 재활용 스티커 이 종이 포함되어 있어 분리수거를 더욱 쉽게 해줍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냉장고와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신경 쓰시는 분들께 딱입니다. 내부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해서 일반 쓰레기 봉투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봉투 고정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. 테이프를 사용해 고정하는 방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. 또한 다단으로 쌓아 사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하지만 몇몇 리뷰에서는 제품의 견고함에 대한 아쉬움과 가격에 대한 의견도 있었습니다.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분리수거함으로 더욱 깔끔한 주방을 만들어 보세요.